자, 한국경제 허원순, 허원순 논설위원 뵈러 왔습니다. 저번에 저성장에는 아주 젊은 친구들이 감명 깊었다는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네.
저성장 그 이야기 나니까 그럼 저성장 이, 이 고령화, 저성장, 고령화, 우리 저금리 이 사회 이야기 좀 더 해볼까요?
네. 예.
저성장하고 사실은 고령화.
예, 그게 이제 젊은 세대들의 관심하고 맞물리거든요.
예, 예.
예.
혹시 장 대표님 지공파라는 거 아세요? 지공파.
지하철 공짜, 육십오 세든가요?
어, 자신의 <laughs> 예.
예.
요즘 육십오 세 이상이면은 우리가 선배들 만나면 나 이제 지공파다, 지공계급이다, 지공파라고 하죠.
예.
지하철 공짜 세대가 됐다고 얘기합니다.
예.
어, 그 바람에요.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서울 지하철 빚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서울 지하철.
모릅니다.
서울 지하철이 서울 도시철도공사, 서울 메트로, 그 다음에 구호선 별도로 민자역 해가지고 세 개인데, 아, 그거는 이제, 어, 크게 봐서는 경쟁적으로 효율을 높인다.
네. 아니, 그게 왜 그렇게 나누어져 있는 겁니까? 네.
또 말은 안 하지만 노조가 한 덩어리가 너무 강력하게 해가지고 파업해보면 전부 다 쓰니까 나누어서 여기 파업하더라도 이쪽은 굴리면 그 인력 가지고 하자는 그 분할, divide and rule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효율화를 녹여한다.
아, 네. 쓰니까, 네. 예. 아, 네, 예, 예.
뭐 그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해서 그렇게 나누어 했습니다.
네.
근데 그 빚이 얼마냐면요. 세 개 노선에, 그러니까 구 호선은 민자로 들어서니 빼더라도 제가 지금 대략 알기에는 한 삼조 원 이상, 사조 원 조금 안 되는 정도의 빚이 있습니다.
네. 야, 그러면 이자 갚는 금융 비용만 해도 어마어마하겠네요.
그렇죠. 지하철 빚이 그렇게 많은데도, 물론 이제 지하철이 노인들 표를 공짜로 해서 빚이 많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상황에도 전부 다 공짜고 뭐 이렇게 주니까 지하철에서는 어떤 변명을 하냐면, 당신네들 경영 정상화를 하시오, 경영 합리화를 하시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좀 더 효율화를 하시오라고, 어, 정부에서나 재촉을 하면, 아니, 우리는 노인들 경로우대 받을 그거 공짜로 다 해주다 보니 그것 때문에 적자 봅니다 라고 맨날 하는 거, 구실을 주는 거예요.
네. 음. 네. 따져봐야 되겠네요.
예, 예.
과연 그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그러니까 어, 어쨌든 지하철에 대해 제가 지하철 그런 걸 관리하는 저 무슨 정책 외부 자문위원을 했기 때문에 그 사정을 잘 압니다.
네. 네. 네.
지하철의 어떤 그 경영이 확실하지 못한 그 구실까지도 그걸 줄 정도다 하는데, 제 얘기의 핵심은 그게 아니고 정당한 가격 구조가 없이 공짜표를 남발하니까 서민들한테만 준다든지 아니면, 어, 쿠폰을 나누어서 한 달에 뭐 열 장 혹은 스무 장 준다든지 이렇게 하고 막 하니까 지하철에 에, 뭐냐면 그 정당한 비용, 그 다음에 대가, 지하철의 재무에, 어, 말하자면 안 좋은 파퓰리즘이 적용돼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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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아니, 예를 들어 경제력이 약하고 좀 이렇게 뭐랄까요, 좀 저소득층 고령자 노인들이 표를 주는 건 전 찬성입니다.
네.
그걸 주는데 일방적으로 부자 노인들까지 일방적으로 다 주는 공짜 심리는 곤란하다 이거죠, 제 얘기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사실은 그 지공파뿐만 아니라 이 경로우대가요, 우리 사회에 곳곳이 경로우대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재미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네.
최근에, 아주 최근 아닙니다만 수도권의 한 실내 수영장에서 국제규격의 수영장에서
네. 그러니까 국제규격이라면 오십 미터, 이십오 미터.
예, 뭐 아주 물이 들어갔고 수질 관리된 이 수영장에 어, 한 노인이 수영하러 들어갔다 그만 큰 것을 실례를 해버렸습니다.
네. 네. 예. 아, 이 조절이 잘 안 되니까요.
예, 왜냐하면 늙어지면 뭐 눈도 시력, 청력, 괄약근도 다 약해지니까 조절이 안 되니까 큰 걸 실례해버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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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정수기로나 소독약으로 어떻게 해결될 수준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일단 풀에 있었던 사람 다 나가라고 하고 물을 다 빼고 청소한 다음에 다시 물을 채워넣어야 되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비용이 정확치 않은데 오천만 원이 된다는 겁니다. 물값이.
아, 그 정수된 물을 채워넣는데 그 정도가 드는군요.
물값. 물을 다 빼내고 월세 물 다 내고 수도, 결국 수도를 이어서 될 테니까.
예. 네. 그러니까 한 분이 실수해서 오천만 원 날라간 거네요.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 화제가 되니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제 젊은 세대 애들을 초등학생, 유치원생, 또 심지어 뭐 중학생 때문에 젊은 세대들 사이는 이런 얘기 나는 거야.
네. 음.
야, 큰 것만 신뢰했겠나? 작은 것은 수시로 신뢰했을 수도 있다.
아, 근데 그런 경우는 나름대로 이제 뭐 자체 정화가 되거나 네, 큰 문제가 안 돼.
네, 되는데, 이제 문제는, 예, 문제는 이제, 어, 그 모든 게 경로 우대 내지는 과잉 반값이 한 원인이었다, 이죠.
네. 네. 음.
경로 우대했다면 반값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어, 제 얘기는 경로 우대도 좋은데, 이제 반값이다 하다 보니까 안 갈 분들도 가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수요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제가.
네.
그래서 신규 수요를 만들어내고 평생 또 저도 뭐 노인은 물론 몰고 뭐 어른들 모시고 삽니다.
네.
근데 어, 평생 수영장에 사느라고 못 가본 세대들이 거기 들어가니까 뭐 몸도 약하고 하니까 신뢰도 하고 이러니까 젊은 세대 속에 그 물 나빠졌다 이제 노인들 수시로 그 사태를 큰 거 사려고 작은 것도 수시로 어, 신뢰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네. 네. 음.
애를 못 보내겠다 해서 점점 노인들이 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네. 음. 네.
저, 저도 부모님의 계신 입장에서 또 우리도 언젠가는 당연히 노인이 되고 됩니다.
아, 곧 노인이 되죠. 네.
그런 입장에서 차마 그 경제학에서는 악화가 양화를 구축했다 하는 그 말까지 하기는 참 못합니다만 그런 상황 비슷하게 된 겁니다.
네.
그런 이제 문제는 우리 사회 곳곳에 그 정형화된, 규격화된 어거지로 만든 경로 사상, 어거지로 만든 경로 시스템이 많다 이겁니다.
네. 음.
요런 것들이 문제인데 그 원인이 뭐라고 또 보십니까? 왜 그렇게, 왜 그렇게 노인들을 반값이 많아요?
글쎄요.
저는 그게 우리 사회에 만연한 포퓰리즘과 관계가 있다.
아, 노인들은 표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치인들의 직설적으로 말하자면 비열한 거래, 노인들에게 도움되는 것은 뭐라도 제시한다.
네.
노인들은 표니까.
네.
또 투표율이 굉장히 낮은데도 보면 고령층 투표율이 높습니다.
항상 높죠. 네.
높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분위기가 투표하러 오라 그러고 신성한 투표를 하라고 하고요.
네.
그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모 씨가 투표일 날 노인들을 쉬시라 그랬다가 생매장 될 뻔했던 거 알죠?
거의 뭐 정치 생명이 끝날 뻔했죠.
그렇죠.
네.
그런데 아, 제 아주 주변에 아주 저하고 가까운 사람 중에 어, 노인 요양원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음. 네.
노인 요양원 아시죠? 노인 요양원을 하시는 그분 이야기가 제게 이야기하기를, 아, 그분은 이제 하루 스물네 시간을 노인들하고 생활하는데 의사 판단 능력이 확 떨어지는, 신체 기능도 확 떨어지는, 우리가 상노인이라고 하죠, 그죠?
네. 음. 네. 네.
그런 상노인들까지도 과연 투표하러 가게끔 하고 무조건 가서 하는 게 맞느냐?
음. 아, 그러니까 이 정치적 사안에 대해서 의사 판단 능력이 충분하지 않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누구나 인정할 만한 분들까지도 투표장에 오라고 하는 게 과연 맞느냐?
그렇습니다. 예. 어, 가고 찍으라고 하는 게, 글쎄, 이건 이제 고도의, 어, 볼 때는, 어, 우리가 사회에 참 인생학적으로 뭐 혹은 인생 철학적으로 그런 문제이긴 한데 아주 우리가 수준을 어쩌 상식적으로 한번 보자 이거죠.
아, 이건 이제 철학적인 문제가 되겠네요. 네. 네. 네.
판단 능력 없고 내 몸도 못 나누, 못 가누는 그런, 어, 노인 요양원은 좀 심하게 말하자면 거기 계시다가 몇 년 있다가 이제 삶을 정리하는 그런, 그렇습니다.
이제 호스피스 비슷한 개념이죠.
그래 뭐 겨우 혼자 의지도 아니는데 부축하고 가서 투표하러 간들 의사 능력이 있고 뭐가 있냐 이런 문제를 저는 생각해 본다 입니다.
네. 네. 음.
이게 제가 하는 이 얘기가 노인들은 무조건 쉬시라는 그런 게 아니라 과도하게 노인들 표가 투표율이 높고 젊은 세대는 투표가 낮다 보다니까 결과적으로 일 인 일 표의 원칙이 깨지는, 물론 그거는 젊은 세대가 투표장에 안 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네. 네.
누가 인위적으로 한 건 없지만 그런 식으로 노인 계층이 안 그래도 인구도 많은데 우리 사회의 중요한 의사결정의 시작인 투표에서 너무 많은 비중을 가버리는 것은 아니냐.
네.
그죠?
항상 이 의사결정의 왜곡은 문제가 되죠. 인터넷상에서도 뭔가 좌성향의 사람들이 목소리가 크다 보니까 네, 일종의 의견 편향, 그러니까 바이어스가 일어나는데 지금 똑같은 논리로 정치 시장에서도 예, 이런 편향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그렇죠. 많이 움직이니까. 네. 그러니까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나옵니다. 근데 정치인들은 여야를 구별할 것 없이 여야를 막론하고 이런 상황을 너무 잘 안다 이겁니다.
네,
노인표는 손에 표가 있는 거고 미래 세대는 손에 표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표를 받기 위해서 또 투표율도 높습니다.
네,
거의 일 인 이 표 비슷한 옛날에 싱가포르의 어, 그 이, 이광, 이광요가, 예, 리콴유가 어, 노인들한테는, 아니 시니어 시티즌한테는 표를 두 장 주, 주자고 한 두 장 한 바가 있습니다.
네. 리콴유, 네, 네, 예, 그랬죠.
경험이 더 많으니까.
네, 그리고 세금도 많이 냈으니까.
예, 예, 맞고. 그러나 이제 이거는 그것과는 다른 현상이 나타나니까 제가 볼 때는 정치인들이 노인들이야말로 집중 공략할, 손쉽게 그러면서 효율적으로 공략할 표라고 보고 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정치 의사결정구조의 어떤 왜곡 내지는 쏠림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은 아니냐.
네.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더욱 노인들한테 어, 사탕 발림 같은 혹은 단기에 효과 볼 수 있는 법을 많이 만들고 정치하려면 그런 게 대표적인 게 보십시오.
네. 음.
어, 전번에 기초연금 있던 걸 국민 노령 기초연금을 기초연금을 만들어서 노인들한테 그때 여야 간에 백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다 주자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재원이 안 되니까 국민 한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만 주자고 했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것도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국민연금도요. 지금 수혜율이 국민연금을 받는 사람이 나이가 많을수록 낸 거에 비해서 많이 받는 구조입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미래 세대들은 안 가입 안 하려고 그럽니다. 왜냐면 낸 거에 비해서 뭐 얼마 못 받으니까 그 불균형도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의료보험. 우리가 의료보험 같은 것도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서로 의료보험 꽤 내잖아요. 근데 그 혜택은 아무래도 나이 든 분들이니까 거기에 맞는 쪽으로 모든 시스템이 간다 이거죠.
그렇죠. 네.
그러면 갈수록 좀 심하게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경로, 강요된 경로 우대로 노인 청구, 노인 복지만 왕성한 이런 시스템이 된다고 하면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올까 하면
네. 젊은 세대가 나라를 떠나거나, 네, 사회 전체의 생산력이 떨어지겠죠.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말씀하시는 취지는 노인을 위한 복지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그것이 나라의 생산력 자체를 갉아먹거나 미래 성장 동력을 훼손하는 수준으로까지 증대가 돼서는 곤란하다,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이, 예, 바로 그겁니다. 일에는 순서가 있는 거고, 어, 나라도 그 단계 수준별로 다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한꺼번에 성급하게 막 도입을 하니까 나중에 그 노인들을 위한 그 유지를 지금 도입하는 거 반감은 간단하지만 무수한 사람이 다 가면 그 시스템을 유지하면 돈이 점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네. 네.
복지 시스템의 최대 맹점 중에 하나가 지금 도입에는 큰 돈이 아니지만 그걸 철회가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되고 노인들 고령자는 많아지게 되면 그 소요 예산이 한 해가 갈수록 두 해가 갈수록 점점 커진다는 게 맹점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문제다. 그러면 그 시스템을 유지하려면 세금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한 달에 젊은 세대가 삼백만 원 월급을 받아서 뭐 고용 온갖 그런 복지 시스템을 위한 자기 그걸 위해서 한 달에 백오십만 원을 떼고 백오십만 원이고 살으려면 이 땅에 살겠느냐 이게 젊은 사람.
네.
젊은 사람이 이 땅에 안 살고 더 나은 데로 나갈 것이고.
네, 그걸 발로 하는 투표라고 하죠.
그렇습니다.
예.
바로 내보내고 기업도 그렇습니다. 조세, 준조세 온갖 부담이 많은 나라에 새로 외국이 한국에 투자하러 오겠습니까?
네.
있던 기업도 어떻게든 나가려고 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 그 성급하게 도입된 시스템이 유지가 안 된다 이거죠.
그렇죠. 이 문제는 뭐 기업, 그러니까 한 기업 안에서도 그런 일이 최근에는 이제 일어나고 있는 건데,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사에서 신차 모델을 개발을 하고요.
음.
세계에 있는 각 공장에다가 에, 얼마 정도면은 니들이 생산할 수 있겠느냐.
아, 비딩을 하게 하게 하는 거죠. 각 공장에서.
그러니까 도요타 안에서 입찰을 해가지고 우리는 그러면 얼마에 만들겠다 하는데 그 일감을 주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음, 예. 그 제가 알기로는 비단 도요타뿐만이 아니라 일본의 아마 어, 혼다나 닛산도 그렇게 할걸요? 둘째.
한국 기업들도 이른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예.
앞으로는.
그, 그게 이제 우리 어, 요거와는 뭐 조금 다른 사례지만 한국의 노조 정신 차려야 될 게 글로벌 메이커가 돼 있단 말이죠.
네. 예.
생산 기지가 미국도 있고 우리나라도 미국도 있고 뭐 어디 뭐 터키도 있고 중국도 있고 한국도 있고 또 러시아도 있는데 어떤 모델을 만들 때 어디가 가장 생산 그 자동차는 그 계산이 빨리 나오거든요.
네. 네. 예. 네.
시, 한 대를 만드는데 필요한 시간, 시간, 그것도 계산해서 가장 적합한 데 가는데 지금은 이제 우리 노조가 워낙 세니까 그걸 못하게끔 협의를 하게끔 해놨는데 그게 안 되면 일본식으로 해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데 가는 겁니다.
그렇죠. 들어가는 비용, 시간. 네. 네. 네.
그래서 하여튼 그 문제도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은 복지 정책을 세우는 분들은 기업도 이 나라를 떠나지 않고 생산력이 계속 증대될 것이다. 젊은이들도 이 나라를 떠나지 않고 어떤 상황이 와도 충성을 바치면서 계속 살 것이다. 라는
대단한 오해죠.
조금은 비현실적인 가정하에 모든 계산을 하니까요.
네, 그거는 대단한 오해고 기본적으로 어, 이 국제화된 사회, 국경이 없는 사회, 그리고 이 개방된 사회가 어떻다는 걸 본인은 해외로 맨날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걸 모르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언제든지 취업이 되고 더구나 기업이 옮기는 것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예.
지금은 충분히 더 많은 메리트가 있으면 옮기고 또 생산시설도 옮기고 바로 그런 문제인데 지금 그 이야기를 지적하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복지라든가 조세, 준조세 이런 것들이 과할 경우는 얼마인지 그 도요타 사례처럼 옮길 수 있다는 그 얘기고, 그죠?
네. 예.
또 개인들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그걸로 와서 수준에 맞지 않는, 그리고 또 사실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 전통적으로 보면요, 가정에서도 어, 자라나는 손자, 자식 세대가 더 공부하게끔 더 나은 것을 몰아주고 노인들은 조금 뒤로 막 뒷방으로 물러서는 그런 문화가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어, 노인을 공경하는 것과 효도는 별개라도 미래 세대는 또 그 다음 세대가 기둥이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게 되도록 우리가 수영장은 하나의 사례지만 그들이 잘 자라고 해야 또 나라가 부강해지고 부도 생산되고 나오는 건데 오히려 초점은 어, 노인들에 맞추니까 얼마 전에 이런 조사도 있었습니다.
음. 네.
음, 복지부 산하에 한국보건연구원, 한국보건복지연구원인가?
네.
그 연구원에서 국제경험을 했더니 우리나라 어, 복지 시스템에 대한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노인하고 장애인 카테고리, 노인이 들어간 장애인 카테고리의 만족도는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보육이라든가 보육, 애 키우는 거, 그 다음에 교육, 여기에는 육십팔 퍼센트인가 그래도 만족도가.
음. 네. 아, 현저히 떨어졌네요. 네.
그러면 우리의 지금 제한된 재원으로 안 그래도 복지 자체가 많다고 하는데 이게 어디에 집중되고 있느냐?
네.
바로 고령층에 너무 되고 있다는 게 지하철이다, 수영장이다 하는 거에서 보여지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게 노인을 공경하지 말자는 얘기는 아니죠.
아, 절대 그런 얘기는 아니고.
예, 효도를 하지 말자는 거.
네.
그게 너무나 좋은 우리의 전통 가치지만 형편을 무시하고 순서를 무시하고 한꺼번에 마구하겠다는 것이 과연 지속적으로 갈 것이냐.
네.
그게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이냐.
네.
그리고 일단 세대 간에도 서로 부채의식이 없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예, 할아버지가 이렇게 누리는데 나 때문에 저 손자 세대가 고생하고 세금 많이 낸다 이러면 그 편한 게 아니다 이거죠.
네.
그렇죠? 부채의식이 없고 또 어거지로 손자도 그렇습니다. 형편대로 내서 내가 내는 세금으로 할아버지 세대가 고생했는데 정말 여유롭게 내가 편하면 좋다 하면 좋겠는데 너무 과도하게 뜯어서 난 지금 피곤해 죽겠는데 젊은 손자 세대 아들 세대는 피곤해 죽겠고 노인은 심심해서 차, 지하철 타고 온 군데 다 돌아다닌다 하면은 그거는 부채의식에도 균형이 맞지 않기 때문에 어거지 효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예. 네.
저는 그 얘기를 우리가 한번 정치 그 선거 때면 달콤한 얘기 나올 겁니다.
네.
이러다가 노인당이 나올지도 모릅니다. 노인만 집중, 지금도 노인을 위한 그런 포퓰리즘 구호가 너무 많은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또 내년에 선거 있고 내후년 선거 있을 때, 어, 좀 더 뭐랄까, 어, 그걸 경계하고 지금도 미리 그런 요인 없는지 분석하고 딱 차분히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음. 의석을 뭐 얻지 못하고 사라졌습니다만은 이미 군소정당으로서 노인 권익보호당이라는 정당이 창당이 됐다가 예.
맞아요. 있었어요. 예.
예.
그런데 그건 형식적으로는 그 당의 이름이고 실질적으로는 지금의 기존의 여야가 있는 정당도 내용적으로 보면 거기에 굉장히 oriented된 그쪽에 초점을 맞춘 말하자면 노인에게 잘 보이고 좀 음?
네. 네.
국가 대에게는 난 모르겠다 우선 잡기 위한 그런 정책들이 많을 거라는 측면에서 노인당이 될 거다 이거죠.
네. 여야가 합의한 공무원연금법이나 국민, 국민연금 개혁안을 보면 젊은 세대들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젊은 세대들이 느낄 피해의식에 대해서는 별다른 고려를 하지 않는 게 아닌가. 네.
예, 뭐 단순히 피해의식 정도가 이거는 세대 착취를 하는 아, 그런 건데 우리가 더 잘하도록 재촉이랄까 촉구랄까 뭐 압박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복지라는 것은 정리를 하자면 에, 전 세대에게 좀 골고루 돌아가는 것이 효율적인 복지가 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수준에 맞게.
그리고 대한민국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에 맞게 하는 것이 네, 필요하다.
그렇죠. 예, 단, 좀 단계적으로 또 세대의 동의를 모두 얻어가면서
네. 네. 그러니까 모든 분들이 일을 안 해도 편하게 먹고 살 수 있도록 하는 게 뭐 복지의 끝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건 좀 비현실적인 거고요.
뭐, <laughs> 예, 예, 이상이겠죠.
예. 어쨌거나 미래의 성장 동력을 갉아먹는 선까지 복지 수준이 확대돼서는 곤란하다.
바로 그겁니다. 예, 예.
네, 결국은 모든 사람이 함께 망하는 길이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경제가 활력을 잃고 나라가 늙어가는 길이다.
네.
그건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렇군요.
뭐 얘기를 하면 할수록 답답합니다만 문제는 한번 준 걸 도로 뺏을 수 없다는 게 복지의 맹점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포인트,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불가역적이라는. 네.
준 다음에 도로 하기가 혁명적 사태나 아주 국가 위기적 상황에서 아니고는, 아니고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리스처럼 나라가 망하든가. 예.
그리고 그렇게 총대를 매거나 그, 그 총대를 맨다 할까요? 고양이 뭐, 뭐 방울 달 사람이 안 나오는 겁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 용기 있는 정치인의 출현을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